이 지도는 세비야의 시티투어 버스에서 제공한 지도입니다. 시티투어 버스는 우리 한국어 가이드는 안 되고 있어요. 다른 도시는 포르투 같은 데는 돼 있던데 세비야는 아직 한국어 가이드가 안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세비야 자체가 그렇게 넓지 않아서 굳이 시티버스를 타고 이동해야 될 만큼 area가 넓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센트로 지역하고요. 산타크루즈 지역은 옛날 유대인들이 많이 살았던 지역이라 해서 역사적으로 있는, 또 호텔도 굉장히 작은 호텔도 많고요. 제가 묵었던 호텔은 이쪽에 있는 뮤지엄 앞에였는데요. 거기서 지금 오늘 영상에 소개드릴 이쪽에 스페인 광장, 여기 스페인 광장 거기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스페인 광장은 낮에 한번 갔다가 좋긴 한데 너무나 뜨거웠어요. 그래서 야경이 좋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낮과 밤의 영상을 한번 보시고요. 돌아오는 길에 아이들이 플라멩고 춤을 연습하는 것을 보게 됐어요. 그들의 전통 춤이었는지 여학생 둘이서 연습하는 게 너무 이뻐서 그 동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같이 한번 올리겠습니다. 숙소에서 여긴 투어장이고요. 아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투어하고 있고, 여기 황금의 탑이라고 옛날엔 정말 황금으로 위에다 씌워놨었다는 그 황금의 탑도 있고, 대학교입니다. 대학교 앞으로 해서 세비야의 스페인 광장까지. 스페인 광장은 뭐 도시마다 많이 있죠. 구글을 통해서 컴퓨터로 봤던 거는 풍경이 아니네. 스페인 광장에 왔습니다. 하늘과 어우러져서 정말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석양의 스페인 광장에 다시 왔습니다. 여기는 일몰이 9시 10분인데도 아직 일몰 전입니다. 세비야의 스페인 광장입니다. 굉장히 많은 인파가 몰렸던 데인데 저녁 때 낮에는 너무나 햇빛이 뜨거웠는데 저녁 때니까 스페인 광장에 야경 찍으러들 많이들 나오십니다. 볼 때마다 하늘이 부럽고 뜨거운 낮을 피해서 일몰 후에 스페인 광장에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저녁 식사를 하고 저희도 스페인 광장에 야경이 멋있다 해서 왔는데 사람들이 서서히 지금 오네요. 시원해졌고요. 어디서 찍어도 야간에 야경은 스페인 광장 야경이 이쁘니까.
El horario de los caballos es de 12 de la mañana a 8 de la tarde. A las
어우, 밤에 동영상 연습한. Hola! 여기 남자친구구만. 부모님이 아니고. 야간인데 참 이뻐요, 지금.
너무 예쁘다.
민속춤 아니야? 민속춤.
그러니까 민속춤이죠. 아, 너무 이뻐. 애들이 어리니까 더 이쁘네.
학교에서 배울 거 아니야? 야간에 길거리에서 공연을 합니다. 아이들이 연습을 합니다. 근데 굉장히 즐거워하고 그렇게 보는 것만 그렇게 보이는지 몰라도 정말 전부 다 행복해 보이고 정열의 나라. 이쁘네.
음악을 들으면서 하네, 지금.